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의 열심이 이루리라. 하나님의 열심이 이루리라. 두 번째, 야곱을 만들어 가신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제 목소리가 좀 제 상태가 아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지난 주간에는 뭐 거의 제가 막 기진맥진했습니다. 뭐 이렇게 갑자기 아파진 것도 아니고 슬며시 몸과 몸이 좀 이상하다 싶은 생각이 들었을 때는 이미 온몸에 힘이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기진맥진하고 막 체력적으로 버티느라고 막 몸부림을 쳤습니다. 금요철 예배도 지난 주일 설교도 사실은 제 목소리 상태로 하지는 않았죠. 근데 참 감사한 것은 몸이 피곤하고 힘드는데 하나님이 주신 힘은 또 강력한 거예요. 왜? 내 힘으로 안 하니까. 하나님 은혜로 주셨긴 했지만 사실상 지금도 체력적으로는 조금 정상은 아니에요. 많이 좀 지쳐있고 목도 여전히 간져 있고 하지만 많이 좀 회복이 되기는 했죠. 여러분도 지금 요즘 일교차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새벽의 온도하고 한낮의 온도가 십 도는 이상 넘어간단 말이에요. 사람의 온도차가 십 도, 십오 도 넘어가면요, 정신을 못 차립니다. 엘에이라는 곳이 살기는 좋으나 제가 막 넌덜머리를 낸던 게 뭐냐면 낮에는 한 사십 도까지 올라가고 밤에는 십 도까지 내려가면 하루에 한 삼십 도 차이를 해보세요. 정신 못 차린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 허리에다가 뭐 이렇게 티 같은 거 메고 다니는, 어깨에다 메고 다니는 이런 스타일이 어디서 나왔냐면 엘에이에서 나온 거거든요. 하루 일교차 삼십 도씩 돼보면 낮에는 반바지 입었다가 막 밤에는 파카 입었다가 하루에 사계절이 다 있으니까 정신을 못 차리죠. 사람이 제일 조심할 게 뭐냐면 온도차가 심할 때 온도를 잘 지켜내는 것입니다. 체력적인 것도 문제지만 영적인 건 어떨까요? 영적으로 기진맥진하면 큰일 나죠. 그래서 영적으로도 항상 충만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늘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정말 엄청난 사역을 하고 나서도 기진맥진했습니다. 특별히 영적으로, 체력은 둘째치고 영적으로 기진맥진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차라리 나를 죽여주십시오. 이스라엘에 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기억하시나요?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냐면, 아, 이 사람아, 왜 너밖에 안 남았어? 내가 이스라엘을 위해서 남은 자, 예비된 자 칠천 명이나 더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이제 숨겨진 사상이 뭐냐면 남은 자 사상, 남은 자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남은 자 사상, 남은 자 신앙. 혹시 내 이름이 남은 자다, 남씨 집안의 은자다. 아, 훌륭한 이름을 가진 겁니다. 이건 성경적인 이름이고 신학적인 이름이고요. 아주 중요한 소망 있는 이름입니다. 남은 자. 모두가 떠나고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숨겨놓은 남은 자. 나는 남은 자는 아니지만 남은 자다. 그것도 괜찮은 이름이에요. 어쨌든 뭐 발음상으로 비슷하니까. 성경이 오늘 성경 본문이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포로가 되어지고 다 무너지고 망할 것 같지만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의 때가 되심에 그 남은 자들이 남은 자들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며 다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것이다. 어디 남은 자가 있어요? 안 보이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뭐예요? 만군의 야훼의 열심이 이루어내실 것이다. 오늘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한번 볼까요? 유다 족속 중에 피하여 무슨 자가 있다? 남은 자가 있습니다. 남은 자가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이제 무슨 자가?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야훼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이다. 하나님 백성은 어떤 상황 속에 어떻게 모든 사람이 볼 때 아 이제 끝난 거 아니야? 망한 거 아니야? 마지막 아니야? 하나님 백성 가운데 절대 그럴 수 없는 게 뭐냐면 남은 자 사상, 남은 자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준비하고 그 남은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만군의 야훼 열심으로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때문에 크리스찬들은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다고 할지라도 절대 절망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열심이 포기하지 않는 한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여전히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첫 번째로 야곱을 만들어 가시는데 큰 자가 아닌 작은 자를 선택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야훼께 간구하매 야훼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가서 야훼께 묻자왔습니다. 아버지가 보니까 태 속에서 쌍둥이가 서로 싸워. 그러니까 아버지 이삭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몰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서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어질 것이다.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라고 말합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무슨 뜻일까요? 겉으로 보면 예언의 말씀이지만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고 하는 자신의 생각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에 보니까 그 해산 기한이 친즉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다. 리브가 그들을 낳을 때 이삭이 육십 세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에서와 야곱이 나왔지만 분명히 에서가 먼저 나왔죠. 장자예요. 큰아들입니다. 야곱은 후에 나왔습니다. 차자고 작은 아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작은 자 야곱의 삶은 누가 이끌어 가십니까? 하나님이 이끌어가고 만들어내시겠다는 겁니다. 성경은 무슨 이야기냐고요? 작고 초라한 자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어내시느냐, 그 스토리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주인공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인 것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땀, 하나님의 눈물, 하나님의 열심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장자권을 야곱에게 팔아넘기는 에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구 절 삼십사 절에 보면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부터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자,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이 이야기는 뭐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 야곱은 항상 형의 장자의 명분을 호시탐탐, 나쁘게 말하면 노렸으며 좋게 말하면 명분을 늘 사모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족속들이 흐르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은 장자를 통해서 가문에 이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십니까? 세상의 요양과 재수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에 따라서 그분이 주신 축복에 대한 간절한 소망이 있나요? 야곱은 작은 자요. 또 이름도 좀 교묘하게 야곱, 약탈자, 사기꾼, 머리 쓰는 놈, 뭐 여러 가지 어쨌든 뭐 꾀돌이, 꾀보 이런 표현을 쓰지만 잔머리가 뛰어난 사람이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을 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때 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배가 고파 죽게 되었는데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장자의 명분이 밥 먹여주냐? 장자의 명분이 무슨 뜻인지를 지금 에서가 모르는 것 같아요. 이 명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약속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이 그랬단 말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축복을 알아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에서는 내가 장자니까 뭐 가만히 있어도 나한테 이건 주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절을 보면 그래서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팔았더라. 이 이야기는 뭘까요? 약속된 하나님의 축복이 통째로 야곱에게로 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삼십사 절에 보니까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다. 어디로 갔을까요? 하나님의 축복을 떠나간 것으로 보여지죠. 우리가 중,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뭐냐면 무엇을 추적하고 싶으냐면 하나님의 축복이 과연 어디로 흘러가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에서에서부터 있었지만 그것이 야곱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세 번째로 결과 이삭의 축복을 받는, 장자권의 축복 기도를 받는 야곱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오 절 삼십 절에 보니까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리라. 뭐 눈치채셨겠지만 사실 이삭은 눈이 어두웠다고 말합니다. 이제 시력이 다하여서 하나님 떠날 때가 되어서 아들에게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먹고 축복하기를 원했습니다. 최상의 마음이 기쁨이 있을 때 내 아들을 축복하리라. 근데 아시는 것처럼 어머니 리브가가 다른 제안을 했죠. 그래서 야곱이 에서를 대신해서 음식을 가져와서 에서인 것처럼 하면서 지금 장자권의 축복을 받으려는 장면입니다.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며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지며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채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채는 야훼께서 복 주시는 밭의 향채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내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영권과 물권과 축복권이 넘어가고 있죠. 너를 저주한 자는 저주를 받고, 이건 아브라함부터 내려왔던 거죠. 너를 축복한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의 생애 속에서 얼마나 놀라운 장면입니다. 이삭의 모든 축복이 아버지로부터 내려왔, 아니 하늘로부터 내려온 축복이 야곱에게 다 맞춰졌습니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왔더라. 남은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안타깝지만 에서에게는 남은 것이 없었습니다. 사실 이 장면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축복권에 대한 간절한 사모함이 있으신가요? 제가 지난 삼십 년에서 목회를 해오면서 가만히 보면서 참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점점 우리 성도들 사이에 하나님의 축복권에 대한 예배, 예배의 간절한 사모함이 조금은 상실해 가는 건 아닐까, 조금은 옅어지는 것이 아닐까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 젊은 사람들의 트렌드가 뭐냐면 결혼식에 주례가 점점 없어집니다. 주례가 점점 없어집니다. 주례자가 없어지고 아예 결혼식을 생략하려고 합니다. 굳이 그 피곤하고 힘들고 그 어려운 결혼식을 왜 해야 하는가라는 그 젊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뭐냐면 결혼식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양가에 뭐 폐물이 왔다 갔다 하고 뭐가 뭐, 뭐 혼수가 어쩌고 저쩌고 양가의 부모님 만나서 뭔가 신경전 하는 것 같고 이게 싫다는 것입니다. 그냥 정말 좋은 부모님들인 줄 알았는데 막상 이게 현실에 들어가니까 보이지 않는 알력이라든가 보이지 않는 무슨 기싸움이라든가 뭔가 거기에 물질로 뭐 조금 가져왔니 조금 가져왔니 이게 섞이기 시작하니까 젊은 아이들이 볼 때는 우리 부모님이 이럴 줄은 몰랐다. 그들은 서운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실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게 그냥 전통이고 피차 서로 묵인하에 하는 거지만 이 아이들이 새로 태어난 새 아이들은 앞으로 세대들은 더 그렇습니다. 지금 아이들은요, 우리 여기 청년도 앉아있지만 우리 그 어른들하고 똑같은 인간으로 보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 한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은 새로운 인간들입니다. 좀 더 심하게 말하면 신인류입니다. 왜냐하면 전혀 새로운 세대에 태어나서 아주 발달된 정보 속에서 새로운 체계를 가지고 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젊은 친구들에게 왜 엄마 아빠 말 안 듣냐? 왜 할머니 할아버지 말 안 듣냐? 우리 어렸을 때 다 이렇게 했다. 절대 그렇게 말하면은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왜? 전혀 새로운 세계와 환경 속에 자랐기 때문에 그들의 의식과 사고는 뚜렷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그런 식으로 전통이라는 것으로 넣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을 사실을 잘 교육을 시키려고 하면 엄마 아빠 부모 세대가 아니라 Bible say, 성경은 왜 너희가 결혼식을 할 때 주례를 세워야 하며 그리고 그 축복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축복은 하늘로부터 오는 거예요. 젊은 친구들 뭐라고 하면 우리끼리 잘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살다가 헤어지는 것도 쉽다는 것이죠. 좋아서 사는 거야. 뭐 싫으면 서로 또 그냥 굿바이 하는 거지 뭐. 그리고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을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주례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런 축복에 대한 개념이 성경을 알지 못하니까, 아니 중요하게 생각하지 아니하니까 그냥 우리끼리 좋아서 만나고 어떤 때는 살아보고 만나고 살아보고 괜찮으니까 결혼하고, 야 뭐 아닌 것 같다 야 그럼 헤어지고, 이런 어떤 결혼의 중요성이 점점 무너져내기 시작을 하고, 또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꼭 결혼해야 돼? 나도 지금 내 생활하고 저 꿈 키우기 바쁜데 우리가 뭐 결혼해야 돼? 필요할 때 만났다가 또 뭐 싫어지면 헤어지고 하면 됐지. 여러분이 뭐가 무너지는 겁니까? 그건 결혼의 창조의 질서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창조에 대한, 이 결혼에 대한 이 축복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이것이 잘 되지 않으니까 점점 결혼은 늦어지죠. 아이는 낳지 않죠. 굳이 애 낳아서 고생할 거 뭐 있어. 우리끼리 즐기다가 그냥 뭐 끝나면 그만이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류의 가장 무서운 적은 뭐냐면 그러다가 점점 인원 인구가 줄어드는 거예요. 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게 좀 늘어나야 되는데 이게 그게 아니라 점점 스스로 그냥 고사하고 결국은 없어지는 거지. 지구에서 없어지는 거예요. 사실 제일, 제일 우려하는 것은 그런 걸 우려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뭐 저출산, 고령화, 점점 인구가 줄어드는 건 아닙니까? 순식간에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뭐 지금 벚꽃 피는 순서로 대학의 문을 닫는다, 그런 표현이 최근에 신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저 아래서부터 벚꽃이 빨리 피려오는 순간부터 지방으로부터 대학이 점점 문을 닫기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요? 인구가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상 예전에는 부모님이 가정의 목사님을 모시든지 아니면 회종들을 모시고 무슨 일이 있더라도 예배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보고 배웠단 말입니다. 그 보고 배운 걸 보고 자녀들은 신앙의 교육이 됐는데 이제는 점점 귀찮아요. 그런 것도 귀찮고 뭐 굳이 뭐 그렇게 해야 되나? 점점 우리끼리 우리끼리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예배의 틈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을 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예배의 어떤 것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다는 얘기는 뭘까요? 축복은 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왜 귀찮게 이삭이 아브라함, 아, 이사, 야곱과 에서를 놓고 축복을 하고 안수를 하고 뭐 이걸 왜 해야 될까요? 이삭도 아버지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그것을 자식에게 물려주고 떠나는 것입니다. 나중에 야곱도 요셉의 두 아들을 놓고 안수를 하고 그리고 축복을 하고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은 계속 이어져 내려가야 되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요, 열일을 제쳐놓고 예배를 사모하지 않았습니까? 요즘은 점점 예배가 귀찮아졌습니다. 불편해지고요. 날씨도 덥고 춥고 뭐 바쁘고 힘들고 해야 돼. 저는 뭐 지난 삼십 년을 쭉 이렇게 지켜보면서 변화를 이렇게 쭉 지켜보는 거죠. 아, 세상이 바빠지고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축복은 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것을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그 축복에 대한 것을 반드시 심어주고요. 그 사람, 자녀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우리도 어렸을 때 그랬고 지금까지 왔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였지만 아이들이, 아이들이 살아가는 걸 뻔하지 않습니까? 지구에 사는 한 축복은 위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셔야지 그 축복을 상실하고 어디서 복을 얻겠습니까? 이삭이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것은 야곱의 머리에 손을 얹고 마음껏 축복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제는 야곱에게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네 번째 나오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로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을 향하여 갑니다. 한국 이스라엘에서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기억하시죠? 홀로 남아있는 돌베개를 베고 있는 야곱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이죠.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먼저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또 먼저 야훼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야훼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 땅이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 것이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역시 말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뭘 해서가 복을 받는 게 아닙니다. 내가 널 이렇게 할게라는. 자, 보시죠. 내가 너와 함께 있었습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 내가 너를 지켜주며입니다. 너를 이끌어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한마디로 줄이면 이제부터는 내가 개입한다는 거죠. 넌 홀로 남았지 혼자가 아니에요. 내가 널 만들어 놓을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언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부터 내가 너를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사실 하나님이 만드셔야 최상의 작품이 아니겠습니까? 자, 다섯 번째로 결국 세월이 이십 년 지난 후에 고향으로 돌아온 야곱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창세기 삼십이 장 칠 절로 십이 절에 보니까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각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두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야훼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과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죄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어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은 누가 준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준 것입니다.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돌베개를 베고 야밤에 도주하다시피 홀로 떠났습니다. 세월이 이십 년 지나보니까 지금은 한 떼 두 떼나 엄청난 가죽의 떼를, 가축의 떼를 이루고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런 고백을 하는 거죠. 지팡이 하나 가지고 갔는데 지금의 내 모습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은총인데 감히 상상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작품인 것이죠. 하나님의 작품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결코 기어코 하나님 열심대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 다음 절 보면 뭐라고 말하나요? 내가 주께 간구하는 내 형의 손에서 에서에서 나를 건져내 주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러분, 야곱이 이런 걱정해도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안 해도 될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야곱은 지금 걱정되죠. 앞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에서를 만나면 맞아 죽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겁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를 보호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물론 기도는 해야 되겠지만 걱정할 이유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서를 만나면 야곱을 죽이시겠습니까? 여태까지 이끌어 오셔서 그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만들 건데 야곱을 죽일 것 같아요? 망하게 할 것 같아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저와 여러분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뭘 두려워하시는 거군요? 뭘 염려하시나요? 뭘 걱정하시나요? 뭐가 잘 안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저와 여러분 여기까지 만들어 오셨잖아요. 끝까지 잘 만들어 오셨잖아요. 그분의 작품을 망치시겠습니까? 그분이 하실 것입니다. 그걸 뭐라고 말하나요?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물론 알아요. 두려워요. 걱정도 되고요. 염려도 되고요. 좌우 상황을 바라보니 앞도 캄캄하고 아무리 내가 잔머리를 굴려도 이 이상 뭐가 방법이 안 나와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열심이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서와 극적인 화해를 통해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 전에 우리 창세기 삼십이 장 한번 이십사 절 삼십일 절 한번 볼까요? 그 전에 말씀 한번 볼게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어떻게 만드시나 봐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 삼십일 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기억하시죠? 이름이 바뀌는 상황이죠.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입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불러라 라고 말합니다. 보십시오. 이름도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이름을 바꿔서 이제 네 운명은 야곱이 아니야, 이스라엘이야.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그 에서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야곱에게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네가 생각하는 그 절망과 좌절이 아니야. 나는 너를 야곱이 아닌 이스라엘로 만들어갈 거라는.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여섯 번째로 극적인 화해를 통해서 새롭게 출발하는 야곱의 모습, 하나님의 열심을 보겠다는 것이죠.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로 사 절을 보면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는지라 그의 자식들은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더라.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저 에서가 말에서 내려서 칼로 나를 죽이면 어떡하지? 걱정하며 나갔던 상황이에요. 그런데 극적인 반전입니다. 에서가 달려와서는 꿈에도 생각 못했던 것입니다. 아니, 달려올 때 손에 칼을 들고 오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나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뭐하고 맞이하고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통곡하고 울더라. 야곱은 상상도 못했던 장면이며 하나님은 준비하고 기다린 장면입니다. 신앙의 반전이란 이런 거예요. 내가 가장 정말 이건 최악이라고 생각했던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최상으로 바꿔놓은 것입니다. 나중에 에서는 야곱의 에스코트를 하고 컨보이를 하고 내가 앞길을 열어줄게 라는 제안을 하기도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누가 하셨나요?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여러분 평생 신앙생활 하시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만군의 야훼 열심히를 이룰 것이다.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셔서 만들고 싶은 것을 만들어 놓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목각으로, 어떤 사람은 돌로, 어떤 사람은 쇠로, 다이아몬드로 각자 필요에 따라서 그릇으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러나 한 가지만 잊지 마십시오. 그가 붙잡았다면 끝까지 만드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하나님 끝까지 만들어 가실 거예요. 중도에 우리가 포기할 일은 없어요. 왜? 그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원하시는 모습이 되어져 갑니다. 저 사람은요, 저 사람이 할 거 하나도 없어요. 신앙은 일대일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야곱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산교회 성도를 참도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